이탈리아 리까리까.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탈리아에서도 아주 고급 요리로 취급이 되는 이 타르투포 서양 송로버섯을 어떻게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지 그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금방 채취한 타르투포는요, 그냥 놓아두면은 상하기가 아주 쉽고요. 곰팡이 같은 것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제대로 잘 준비를 해서 보관을 해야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있거든요. 신선한 타르투포를 구하기가 여러분들 그렇게 쉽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타르투포를 이렇게 준비하고 보관하는구나 하는 거를 알려드리려고요. 아마 이거 한국말로 된 유튜브에서는 저밖에 없을걸요. <laughs> 자, 그럼 영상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리까리까예요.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아주 특별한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송로버섯이라 그러죠? 한국에서는 바로 이 타르투포예요. 이 타르투포를 제 친구가 선물을 해줬어요. 근데 이 타르투포는 어떻게 캐냐 하면 그 잘 타르투포를 캐는, 송로버섯을 캐는 아주 잘 훈련된 그 개를 데리고 가서 우리 마치 산삼을 캐듯이 막 찾아다니다가요. 이 개가 그거를 발견을 하면은 그거를 땅에서 파내서 이렇게 송로버섯을 찾게 되는데요. 우리 친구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타르투포를 캐는 그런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저에게 선물로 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타르투포 준비하는 법을 준비하고 어떻게 보관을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제가 이 접시로 하나 까뜨기였는데 <laughs> 제가 이미 좀 했어요. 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영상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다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만나고 있어요. 자, 이 타르투포 송로버섯은요, 여러 가지 질이 있는데요. 이거는 여름용이에요. 여름 송로버섯이에요. 여름 타르투포인데, 자, 지금 요거 이미 잘라진 단면을 보면은 요거는 조금 요렇게 갈색을 지니고 있지요. 그런가 하면은 어떤 거는 요거를 잘라보면은요, 아, 이것도 갈색이네요. 이것도 갈색이고 아까 자른 거는 아주 하얀색이었는데 아, 이것도 갈색이네요. <laughs> 갈색만 남았네. 잠깐만요. 이거는 뭔가 볼게요. 이것도 갈색일 것 같은데, 네, 이렇게 갈색이에요. 제가 아까 자른 거 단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아무튼 이렇게 흰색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종류가 있는데, 지금 요거는 뭐냐 하면은, 요거는 우리 파마산 치즈 같은 거 가는 거 있죠? 이렇게 가는 이건데요. 요걸 아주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자, 이 친구가 이거를 처음에 캤을 때는 여기에 흙이 아주 많이 묻어 있어요. 이 겉에 흙이 아주 많이 묻어 있는데 어떻게 준비를 하냐 하면은, 이거는 친구가 이미 다 준비를 해서 줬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흙이 많이 묻어 있는 거를 흐르는 수돗물에다 대고서 솔로 박박박박박박 문질러서 흙을 다 털어내셔야 돼요. 일일이 손으로 다 털어내셔야 되고, 그렇게 털어낸 다음에 깨끗해졌으면 이거를 공기 중에 잘 말리셔야 돼요. 잘 말리는데 지금 요걸 보면은 잘 말려진 상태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이거를 이 파미산 치즈 가는 요 기구에다가 갈아야 돼요. 일단 갈아 보겠습니다. 안 그러면 요거는 금방 곰팡이가 앉기 때문에 바로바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넣고서 하나, 둘 넣었어요. 넣고서 이제 갈아 볼게요. 가는데 조금 힘이 드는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갈아 보겠습니다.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요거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냉동을 시키기 위한 거예요. 이 타르투포를 이용해서 스파게티를 만들면 정말 맛있는데요. 제가 다음에 스파게티 만들 때 그거 다시 <laughs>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안 그러면 제가 타르투포를 이용해서 이탈리아 달걀전 프리따따 만드는 방법 올려드렸거든요. 거기에 가서 보시면은 어떻게 이 타르투포를 사용하는지 보실 수 있고요. 보통 힘이 드는 게 아니네요. <laughs> 더워 죽겠는데.
자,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보관을 하냐 하면 비닐봉지에다가요, 요거를 한 번에 사용할 만큼씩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 스파게티 만들 때 우리 두 명이니까 두 명이 먹을 수 있는 분량, 네, 이렇게 둘, 셋, 넷, 네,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 타르투포는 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 4숟갈 정도면은 2인분으로 아주 충분하고요. <laughs> 아마 식당에 가서 주문하시면요, 1인분에 아마 한 숟갈도 안 넣어줄 거요. 너무 비싸서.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네, 요렇게 해서 한 봉지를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이 위에다가 다시 또 한 봉지를 만들어요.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면 이게 두 번 사용할 게 돼요. 만약에 친구들이 오면은 이 두 개를 다 사용하면 되겠지요. 그쵸? 그래서 필요한 양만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하는데요. 그러면 처음에 하나만 사용할 때는 여기를 자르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요거 사용하고 그 다음에 요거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냉동실에 넣어서 보관하셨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아이고 <laughs> 힘드네요. <laughs> 숨이 차네요. 이걸 갈아가지고. 여러분, 제가 미리 예약해 놓으시면 제가 이거 냉동 남겨놨다가 여러분들에게 타르투포 스파게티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타르투포를 어떻게 준비해서 보관을 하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알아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아마 이 영상 저밖에 없을걸요. <laughs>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